문제는 우리가 많이 했던 거고, 또 얘는 그냥 문제만 잘 읽어봐도 답을 나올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잘 볼게요. 어떻게 푸는지. <clears throat> 자, 일단 항상 선생님이 하는 얘기가 있어요. What? 구하려는 게 뭔지를 찾아냅니다. 뭡니까? 화재가 발생한 후 온도가 사백팔십 도가 될 때 걸리는 시간은 몇 분입니까? 라고 했어. 그치? 그럼 얘는 뭐야? 조건에 맞는 시간은 몇 분입니까? 구하는 겁니다. 몇 분? 자, 이제 주어진 조건 좀 볼게. 자, 우선 문제를 읽어야 돼요. 문제를 안 읽으면 몰라요. 자, 화재가 발생한 온도의 건물의 온도는 시간에 따라 변한다. 음, 당연한 말이죠. 그래서 건물, 중요한 거, 건물 초기의 온도를 티 제로 한다. 자, 건물의 초기 온도, 초기 온도, 초기 온도를 뭘로 놓는댔습니까? 티 제로로 놓는데요. 자, 티 제로가 여기서 뭐래요? 초기 온도가 얼마? 이십 도씨니까 티 제로는 이십 도씨를 쓸 겁니다. 그런 다음에 <clears throat> 시간은 뭘로 놨습니까? X로 놨어요. X분. 자, 그리고 음, 화재가 발생한 지 X분의 온도, 즉 X분 후의 온도는 에프엑스라고 할 겁니다. 그때 이 에프엑스를 구하는 식은 티 제로 플러스 상수 K, 그 다음에 로그 얼마? 팔 엑스 플러스 일을 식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clears throat> 이 문제를 풀기 위한 힌트를 줍니다. 볼까요? 시간 우선 티 제로는 이십 도씨라는 거예요. 그리고 x는 얼마라는 걸 알렸습니까? 일단은 첫 번째 x는 팔분의 구 분이래요. 팔분의 구 분 만에 얼마? 이백오십 도까지 올라간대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자, 에프엑스가 시간 x분 후에 온도 이백오십 됐죠? 그러면 에프엑스가 이백오십이 되려면 티 제로, 즉 티 제로가 얼마랬죠? 여기선 이십 도랬죠? 그러면 얘는 티 제로 대신에 이십 도 플러스 k, 그 다음에 로그 얼마? 팔 곱하기 x 얼마랬어요? 팔분의 구 분. 여기 팔분의 구 분이라고 알렸죠? 팔분의 구 분 플러스 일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요 부분에 대한 정의, 식을 풀어준 겁니다. 그럼 얘를 왜 알려주냐? 요 K값 구하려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럼 볼게요. 이십 플러스 K, 그 다음에 약분 약분 되니까 구 더하기 일이네요. 그러면 얘는 로그 얼마? 십, 상용 로그네요. 그게 얼마 나왔대요? 이백오십 나왔대요. 그럼 얘는 이십 플러스 얘는 일 되는 거죠? 그쵸? K가 얼마? 이백오십. 따라서 K 값은 얼마 나온다? 이백삼십이라는 걸 알 수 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본격적으로 X를 구하는 거예요. X. 얼마가 걸렸냐라는 거. 그러면 볼게요. 시간은. 자, 우리는 온도가 얼마가 돼야 된대요? 사백팔십. 그러면 티 제로가 얼마랬어요? 티 제로가 이십 도씨니까 이십 도씨 플러스 K가 얼마나 했어요? 방금 이백삼십. 티 제로 K 이백삼십. 그 다음에 로그 얼마? 팔 엑스 플러스 일은 얼마 돼야 된대요? 사백팔십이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 얘를 구하는 거예요. 얘. 요 x를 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보자. 이백삼십 로그 팔 엑스 플러스 일은 자, 이십은 뒤로 이항되니까 얼마 나와요? 사백육십 나와요. 그쵸? 그 다음에 이백삼십 약분되니까 일, 얘는 얼마 돼요? 이. 그러면 로그 팔 엑스 플러스 일은 얼마 나와요? 이가 나와요. 자, 근데 얘는 상용 로그니까 양변에 십, 십 이렇게 밑을 써주면 얘는 뭐 돼요? 팔 엑스 플러스 일은 얼마 돼요? 십의 제곱, 즉 백 되는 거죠. 그럼 팔 엑스 플러스 일은 백이니까 팔 엑스는 얼마 나와요? 구십구. 따라서 x는 얼마? 팔분의 구십구 분이 걸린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됐나요? 자, 문제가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냥 한 번씩 한 번씩 놓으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 자, 다음에 문제 보내줄 때는요, 제발 좀 사진 좀 선명하게 좀 찍어주세요. 안 보여요. 안 보여갖고 지금 인터넷 뒤져갖고 그 문제 찾은 거예요. 비슷한 문제를. 자, 보겠습니다. 어, 어려운 거 아니에요. 얘도 보면은 구하려는 게 뭡니까? 와, 길어요. 뭘 구하래요? 요거 계산한 값 구하라는 거예요. 요거. 그럼 보자. 로그 A, B 플러스 로그 B의 A, 로그 B의 A 플러스 로그 얼마? A의 C 플러스 로그 C의 A 플러스 로그 B의 C 플러스 로그 C의 B. 요 값 구하라는 거예요. 자, 어려울 것 같아요. 그죠? 그런데 일이 아닌 세 양수 A, B, C가 있어요. 그리고선 로그 뭐래요? A 상용로그예요. 플러스 로그 B 플러스 로그 C는 뭐 나왔대요? 영 나온대요. 자, 얘가 결정적인 힌트예요. 어떤 힌트냐면 우린 밑이 다 똑같은 거예요. 그죠? 밑이 다 똑같은데 플러스예요. 그럼 뭐예요? 곱하기예요. 그럼 요놈만 보면은 로그 뭐예요? A 곱하기 B 곱하기 C는 영. 즉 따라서 로그 A, B, C가 영 나오려면 A, B, C가 얼마가 되면 돼요? 일 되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A 곱하기 B 곱하기 C는 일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요 말이, 요 식이 결국 너희들한테 요걸 알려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그러면 보세요. 요 문제에서 밑이 같은 놈끼리 연결할게요. 로그 A랑 로그 A. 그러면 얘는 로그 A의 B 플러스 로그 A의 C 플러스, 그 다음에 이제 B만 볼게요. 밑이 B인 로그를 보면 로그 B의 A 플러스 로그 B의 C, 그 다음에 C를 볼게요. 로그 C의 A 플러스 로그 C의 B 이렇게. 그러면 밑이 같으면 어떻게 돼요? 우리 로그 법칙에 의해서 얘는 뭐야? 플러스는 곱이 되는 거죠. 그럼 얘는 로그 A의 비씨 플러스 얘는 같은 거니까 역시 로그 얼마 B의 에이씨, 씨에이도 되는 거죠. 플러스 로그 얼마 C의 에이비가 돼요. 자, 그런 다음에 선생님 어떻게 해요? 자, 얘 괜히 구한 거 아니에요. 볼게요. 살짝만 여기서 보면은 팁. 자, A 곱하기 B 곱하기 C가 일이래요. 그렇다면은 선생님이 살짝 수정해서 비씨는 뭐예요? 비씨는 양변을 에이비씨에서 A로 나누면 약분 약분 되니까 따라서 비씨의 값은 얼마예요? A분의 일. 그쵸? 비씨의 값은 A분의 일. 그럼 요번에는요, 씨에이의 값은요, C랑 A만 있대. 그럼 남은 건 어떻게 돼? B분의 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에이비의 값은요, A하고 B만 있으니까 양변을 C로 나누니까 얼마? C분의 일. 이렇게 나와요. 요거, 요거, 요거 형태로. 어, 그렇다면 봐요. 얘는 뭐예요? 로그 A에, 자, 비씨니까 뭐예요? A분의 일 나오네. 플러스 로그 B에, 어, 에이씨니까 씨에이니까 같은 거니까 뭐? B분의 일 나와요. 플러스 로그 C에 얘는 뭐예요? 에이비니까 C분의 일 나와요. 그렇다면은 이 말은, 잠시만요. 그렇다면 이 말은 요 놈은 로그 A의 A의 마이너스 일 제곱 플러스 로그 B의 B의 마이너스 일 제곱 플러스 로그 C의 C의 마이너스 일 제곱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수는 앞으로 나간다고 그랬죠? 분명히 선생님이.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 어? 같네? 그러니까 사라지고 플러스 그 다음에 얘도 일, 근데 얘가 앞으로 나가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얘도 마이너스 일이 앞으로 나가니까 마이너스 일. 그래서 결국 마이너스 삼이라는 답이 나오는 겁니다. 이해됐나요? 자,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문제를 보낼 때요, 한번 자기가 찍은 걸 확인해 보세요. 너무 흐려요. 흐려서 안 보여요. 그래서 결국 선생님도 인터넷에 막 뒤져갖고 똑같은 문제집 찾아갖고, 똑같은 문제집 아니고 교과서, 그죠? 교과서 사이트에 들어갖고 그 문제를 찾아갖고 지금 올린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 수업부터는 두 번 일을 안 할 수 있게 사진을 선명하게 찍어 보내주세요. 여기까지.